하나님 말씀은 시편 팔십 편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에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또 알려주시는 대로 믿고 따르는 복된 삶 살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일 절 위에 보게 되면 작은 글씨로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소산님 에돗에 맞춘 노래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소산님은 백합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소산님 에돗에 맞춘 노래라고 할 때 이것은 어떤 그 백합화가 아주 아름답고, 어, 그리고 향기로운 그러한 것처럼, 어, 곡조가 그러한 참 아름다운 곡조에 맞춘 노래로 보기도 하고 어떤 악기로 보기도 합니다. 근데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참고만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편 팔십 편 전체를 통해서는 북이스라엘이 범죄로 하나님께 징계를 받는데 하나님께 그 자기들이 지은 죄를 이제 고백하며 용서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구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절에 보게 되면 요셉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 이 절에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는 북이스라엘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근데 북이스라엘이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큰 재앙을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 절에 보게 되니까 북이스라엘의 양식이 많은 눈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물을 먹고 사는 거예요. 매일매일 힘들고 어렵고 재앙 속에 있으니까 매일 눈물을 흘리는 거죠. 근데 그냥 조금 흘리는 게 아니라 많은 눈물을 흘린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육 절에 보게 되니까 주변 대적들에게 조롱을 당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에 보게 되니까 주변 나라들로 주변 나라들로부터 많은 침략을 또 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지금 아주 힘들고 어려운 재앙을 당하고 있는 거죠. 근데 아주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이 모든 재앙이 하나님이 내리신 재앙이라는 거예요. 사 절에 보게 되니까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노하십니다. 기도를 듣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기도를 하는데 듣지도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노하신다 그래서요. 오 절에 북이스라엘의 양식이 눈물 양식인데 하나님이 눈물 양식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재앙을 당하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슬픔의 눈물을, 고통의 눈물을 흘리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육 절에 하나님이 대적들에게 이스라엘이 조롱거리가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대적들에게 넘겨주신 거죠. 십이 절에 보게 되니까 지나가는 사람이 이스라엘을 공격해요. 주변 나라 대적들이 이스라엘 나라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 보게 되니까 하나님이 면책합니다. 그 앞에서 꾸짖고 계세요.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을 하나님이 꾸짖고 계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시는 분이신데 어떻게 하나님의 택한 백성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이렇게까지 진노하실까? 그랬을 때 그것은 북이스라엘의 죄악 때문입니다. 어, 어떤 죄악입니까? 팔 절에 보게 되면 이제 포도나무를 하나님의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 그 가나안 땅에 있는 민족들을 다 쫓아내시고 그 포도나무를 가나안 땅에 심으셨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이스라엘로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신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하신 거죠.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북이스라엘이 지은 죄가 어, 크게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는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를 분열시켰어요. 그러니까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열 지파가 따로 나라를 세웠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럴 수 있어요. 아, 그렇게 북이스라엘이 두 쪽으로 갈라지게 된 것은 솔로몬의 죄악 때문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을 형벌하실 때에 나라를 두 쪽으로 갈라지게 하신 것이 아닙니까? 맞습니다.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의 죄악 때문에 어, 솔로몬만의 죄악은 아니죠. 그 솔로몬이 우상 숭배할 때 같이 이스라엘 전체도 함께 우상을 숭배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솔로몬도 형벌하고 이스라엘 백성도 형벌하시기 위해서 나라를 두 쪽으로 가르신 거예요. 근데 그때에 그 가르실 때에 북이스라엘 동시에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냐면 자신들의 탐욕 때문에 다윗과 그 후손들을 따르지 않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그 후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기를 원하셨고, 다윗과 후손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예수 그리스도 오실 길을 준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런데 여로보암과 북쪽의 열 지파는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자기들이 나라를 세우기로 그들이 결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계획을 하셨죠. 그런데 그 어, 일은 또 동시에 북이스라엘 열 지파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자기들의 나라를 세우기로 한 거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자신의 탐욕을 따라서 나라를 만든 죄악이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렇게 나라를 새롭게 만들었으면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도 은혜를 내려주시고 북이스라엘에게도 은혜를 내려주시면서 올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면 다윗과 같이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여로보암도 그렇고 북이스라엘 사람들도 그렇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버리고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 섬겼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따르지 않았어요. 우상에게 급속하게 물들어 버렸습니다. 이러한 죄악 때문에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징계하신 거예요.
그 징계를 당하는 자들이 하나님께 용서와 회복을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특별히 십칠 절의 의미는 어, 십칠 절에 보게 되니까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이것은 이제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과 그 어, 이후에 다른 왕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 달라고 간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왕들은 모두 어, 모두가 그 여로보암, 우상숭배하는 여로보암의 뒤를 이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산 왕이 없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정말 왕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셔서 이 왕들이 올바로 통치하게 해달라고 간구를 이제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제 만군의 하나님이시죠. 그 모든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이십니다. 칠 절에 보게 되면 만군의 하나님이요, 모든 왕들, 모든 나라들의 에, 절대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이라는 거죠. 만왕의 왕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그 자기들의 생사화복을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용서를 빌며 하나님께 은혜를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팔십 편을 통해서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혜와 또 그 은혜를 주신 목적을 분명히 발견하게 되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건져내셔서 가나안 땅에 심으셨죠. 가나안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셨어요. 이렇게 하신, 이렇게 은혜를 베푸신 목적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시려는 거죠. 그런데 동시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남유다도 그렇고 북이스라엘도 그렇고 자기들의 탐욕만 따라서 살아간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여전히 반복되고 있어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죄의 종은 아니죠. 우리가 사탄 마귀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고 있는 거예요. 한없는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은혜를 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시기 위해서 가정도 직장에서도 국민으로서도 교회에서도 마땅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시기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 은혜를 내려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북이스라엘 사람들하고 비슷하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그 구원을 해주신 목적은 생각하지 않고 온통 우리 자신의 건강, 우리 자신의 부귀 영화, 우리 자신의 소원 성취, 이게 목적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목적이 뭐냐? 내가 잘 되고 이 땅에서 많은 세상의 자랑거리 얻고 뭐 이 안목의 정욕거리 누리고 육신의 정욕거리 누리는 이것이 그리스도를 믿는 목적으로 삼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요. 이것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대로 하나님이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으시고 극상품 포도 열매를 이제 원하셨는데 오히려 하나님에 의해서 극상품 포도나무로 심기어 놓고는 어, 결국 열매 맺는 건 들포도, 시고 맛없어서 먹지 못하는 그 들포도만 맺는 것과 똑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이러한 포도나무 가지는 잘려 버릴 수밖에 없는 거죠. 물론 구원이 취소되고 어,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용서 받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지, 여전히 이전과 같이 하나님을 이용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용해서 내 소원 성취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엄위하신 분이고 지극히 존귀하신 분이고 거룩하신 분이고 우리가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는 분이에요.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은혜를, 어, 은혜를 받아놓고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선언되었는데 그 뜻을 무시하고 여전히 우리 욕심을 따라 살아간다면 그건 하나님을 아주 모욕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 이렇게 지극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를 주시고 자녀 삼아 주셨으면 그 은혜를 우리는 감사히 알고 그 뜻대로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본분이고 그게 가장 큰 복이에요. 그것보다 더 큰 복은 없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복으로 알고 짐으로 여기지 말고 복으로 알고 하나님의 뜻 따라 열심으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참 우리에게 크신 은혜를 내려주셨는데 우리는 이 은혜를 가볍게 여기고 오히려 세상의 은혜를 더 크게 여기고 그것만 찾아 헤매고 하나님의 뜻은 뒤로 던져버리는 잘못을 행할 때가 많은데 불쌍히 여겨주시고 성령께서 다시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이 은혜 주신 그 뜻을 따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 따라 항상 살아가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은혜 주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복된 삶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